자, 지금 이게 딱 돌아가는 양상을 보면 엄청나게 심각한데, 한국은 지금 하루에 만에 신규 환자가 114명이다. 갑자기 7천 중반대부터 이제 8천으로 가는데 속도가 확 늘어졌습니다. 황장수의 뉴스 브리핑이 뭡니까? 47만에서 딱 고정되어 있는 것처럼 딱 고정을 하고 있는데, 자, 사망자는 66명이라고 하고요. 지금 하룻밤 사이에 114명만 확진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 발표하는 방식도 헷갈리게 하고 해서 이런 식으로 별거 아니다라고 하고 있지만은 실제 국민들이 느끼는 심정은 이 사람들이 실패했구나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나라 정부는 해외에 이제 이렇게 퍼뜨려요. 한국이 확진자가 많아도 이제 확진자를 줄어들게 만들었고, 한국의 사망자가 이탈리아나 이란에 비해서는 확연히 적지 않느냐. 그래서 한국식으로 저렇게 확진자가 늘어나더라도 사망자를 관리할 수 있으면 이게 통제가 된다. 또 한국이 엄청난 양의 검사를 해야 되지 않냐. 그게 한국의 장점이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일부 말이 맞을 수는 있겠지만은 이미 다 번져가고 있는 와중에 그런 부분에 한국의 이 사람의 특성에 기반한 몇 가지 장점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은 국가가 자랑할 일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고유한 특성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진단키트 빨리빨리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진단키트를 쓰려면 시험 절차나 뭐가 있어가 복잡해요. 근데 한국은 뭐 임시로 빨리 만들어서 온 사방에 다 동원해서 하라 지시하면 하는 나라니까 그게 가능하겠죠. 그래서 외국에서 이번에 한국 사회의 규율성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다는 거죠.
중국과는 다른 나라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이런 부분에 대처하는데 규율이 좀 팍팍 돌아가더라. 근데 다른 한편으로 보면 또 마스크 같은 데서는 규율이 아니라 그냥 세워라 내워라 이해가지 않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콜센터들이 방역 사각지대인 고위험 사업장인데 이런 게 콜센터만 아니라 곳곳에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런데 이런 데 대한 지침이 없다가 이제서 예방 가이드라인으로 뒤늦게 뒷북을 치고 있다는 겁니다. 박은수는 센터는 집단 감염에 취약한 그런 사무 환경이므로 사회적 거리두기 권고를 따르지 않으면 시설 폐쇄도 명령하겠다. 한국의 콜센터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되겠어요? 자, 근데 여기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e라고 영어 표현을 한글로 이야기하는 사람 많은데, 노 교수가 그런 말을 해서 자기는 2주간의 사회적 거리두기 들어간다고 칼럼에 자랑을 해서 제가 좀 비판을 했습니다. 아니, 사회적 거리두기는 먹고 살만한 사람한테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능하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되겠어요? 그러다가요, 빰 맞습니다, 어디 가면. 그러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이렇게 말하려면 먹고 살 돈을 주고 이야기하든가, 그렇게 못할 것 같으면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말이 매우 좀 기분 나쁜 소리죠. 어쩔 수 없이 전철을 타야 되는 사람한테, 버스를 타야 되는 사람한테, 어쩔 수 없이 사람이 와글거리는 직장에 가야 되는 사람한테, 많은 사람들을 상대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사람한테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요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전염병이 유행한다고 특정한 직장이나 사업장을 명령을 내려서 폐쇄하고 병원을 문 닫고 이런 것이 옳은 것인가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게 지금 국민은 우한 폐렴으로 이재민 신세인데 전 세계 어디도 가지 못하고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피해가고 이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지금 격리되어 있고 또 병원에 누워 있고 또 엄청난 고생들을 하고 있고 사업이 망해가고 그야말로 돈 다 날리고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문재인은 지금 앞에 나서서 전 세계를 상대로 방역 모범 사례다. 외국에서도 칭찬한다. 외국 사람들 중에 한국에서 뭔 일이 생기는가 잘 모르고 수치상으로 보면 확 번져야 되는데 저게 어느 정도 가다가 또 찔끔찔끔 되고 사망자가 적으니 이게 한국이 또 검사를 엄청나게 많이 한다. 좀 그런데 이것이 정부의 능력이다.
이런 식으로 자랑하는 프레스센터 기자회견도 하고 하니 실상을 잘 모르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요. 자, 지금 전 세계의 국민들이 각 나라마다 격리되고 있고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중국에 있는 한국 교포들이 겪고 있는 고통은 이루 말을 못하고 국내에서도 자영업자들이 지금 완전 한계선상을 헤매고 있고 주식 투자자들은 돈을 다 날리고 있고 마스크 살라고 이 와중에도 줄을 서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서민 빈곤층들은 그야말로 굶어 죽기 직전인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집권 세력은 한국이 세계 스탠다드를 만들었다, 지구상 최고로 이야기를 한다고 오늘 조선일보의 김창균 칼럼에서 비꼬았어요. 자, 그런데 우한이 속한 후베이발 입국 금지가 한국이 2월 4일인데 대만은 1월 22일이었고 2월 7일에는 대만은 중국, 홍콩, 마카오 전역을 다 막았어요. 그런데 대만 확진자는 한국 사망자보다 작다. 한국 사망자 지금 현재 66명, 대만 확진자 47명. 자, 한국은 1월 28일 중국에 마스크 200만 장 보내겠다고 지가 어떻게 될지 내일 지 상황을 모르고 큰 소리를 쳤는데 대만은 그 나흘 전에 같은 민족인데 마스크 수출 금지를 하고 지금 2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일주일에 3개, 아들은 5개까지 산다는 거예요. 자, 대만이 중국하고 훨씬 밀접하지 한국이 밀접합니까? 그런데 문 정권은 이렇게 확진자가 늘은 것은 신천지라고 마녀 사냥을 했고 실제로 이 신천지 마녀 사냥을 한 덕분에 또 종교들에 대해 책임을 전가한 덕분에 이 정권은 일정하게 문에 대한 분노가 지지난주까지는 이렇게 막 끌어올랐는데 지난주부터 쓱 약화시키면서 실제로 자신의 지지율도 반등시키는데 일정한 효과를 본 걸로 보입니다. 자, 이런 부분으로 보자면 중세에 페스트가 벌어졌을 때 마녀 사냥을 벌여서 그야말로 이 마녀에게 모든 이 역병의 원인을 이렇게 덮어세웠고 또 근대에 수많은 이런 유사한 마녀 사냥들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해석이 과학적으로 자신들의 상식으로 안 되면 무조건 다 마녀, 악마의 이런 짓거리다라고 몰한 거죠.
자, 그래서 이 중세 기독교 사회에서는 툭하면 이단이라고 이렇게 쳤는데, 신천지가 물론 문제가 있는 종교고 저런 것들이 건절돼야 된다는 것은 저는 분명히 맞지만은 이 사태가 전부 신천지 탓이냐 이렇게 몰고 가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한국이 다른 나라들이 겪어보지도 않은 일을 미리 완전히 대량으로 터져가지고 겪으면서 대응하고 있는 일을 모범사례니 표준이 이야기한다는 거, 옳지가 않죠. 차라리 이탈리아나 한국하고 비슷한 이런 나라에서 먼저 번지고 그 나라가 겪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뒤에서 따라가면 훨씬 더 적은 비용과 적은 희생으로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한국이 중국과 더불어서 1, 2등으로 이 사태를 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엄청난 고통들을 국민이 겪고 있어요. 근데 시진핑이 중국을 어떻게 틀어막아 놓고 그야말로 시진핑의 승리다, 시진핑의 역량이 저걸 만들었다 이렇게 하니 문재인이가 또 비슷하게 이 세계의 모범 사례를 만들었다고 쇼를 하면서 이거를 오히려 유리한 방향으로 돌리자고 그렇게 지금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자, 한국인의 특성에 기인한, 아니 허가도 빨리 내주고 임시사용 허가 내고 또 검사하라 하면 보건소고 병원이고 다 동원해서 검사시키는, 또 한국인 특유의 시간과 관계되지 않고 일하는 이런 부분으로 방역에서 일정한 지금 확진 키트 등이 대량 보급되어서 확진자를 많이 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은 그거는 한국인의 특유의 시스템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부분을 가지고 검사를 많이 하니까 확진자가 많을 뿐이다. 그래서 다른 나라는 검사를 못 하니까 확진자가 적은 거다. 이러면서 이것도 공으로 이야기한다. 그건 정말 창피한 일이지요. 자, 지금 계획을 세워놨던 이 방역에 대한 대책이 하나도 계획대로 되질 않았다. 메르스 겪을 때 가장 최근이 메르스잖아요. 2015년입니까? 체계를 다 만들어 놔도 상황이 닥치니까 인력도 물자도 부족해요. 지금 생활치료센터라는 게 무슨 각 연수원이나 리조트 같은 걸 수용해서 하겠다 하지만 그걸 처리하는데도 지금 몇 주씩 걸려서 아직도 입원을 다 못하고 경증 환자가 대기하고 있는데도 많고, 그러다 갑자기 중증이 되어서 죽는 사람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중증 환자 거점 치료부터 그 다음 단계의 환자, 그리고 경증 환자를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것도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당하면서 정리해 가고 있는 걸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지요.
자, 그리고 어떤 수준부터 어떻게 지금 집중적으로 확진 검사를 하는가도 지금 정해지지 않아서, 자, 대구의 신천지 쪽이 끝나니까 누가 보더라도 적극적으로 확진 검사를 하고 있지 않는 것 아닌가 하는 지금 생각이 분명히 드는 거예요. 그래서 확진자에 대한 검사의 기준도 명확하지 않고, 심지어 국민의 비상 필수품인 마스크조차도 보급되는 통로에서 우왕좌왕이 몇 번이나 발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중국인을 차단하는 걸 하지 않아서 초반에 완전히 뚜껑이 열린 채 오물이 쏟아 들어오는 형태가 되어버렸죠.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권이 국민 앞에 왜 잘한 대만이나 이런 데보다 한국이 이렇게 코너로 몰려가냐라는 부분에 지금 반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 사람들 속은 어떨 것 같아요? 뻔하지요. 우리도 검사하지 않고 그냥 초반에 하루에 한 100명, 200명이나 이렇게 검사하면, 그러다가 이제 죽은 사람은 그냥 우연히 병이 나서 갑자기 급사한 거고, 우한 폐렴으로 죽은 사람 숫자는 줄어들고, 그 다음에 80, 90%는 지가 알아서 세월 지나면 안 죽고 나으니까 독감 환자가 치유됐다 하면 되고, 그러면 우리도 숫자를 작게 관리해서 그냥 뻗대기면 되는데, 공연히 많이 검사해서 우리가 덮었었다. 지금 이 사람들은 머릿속에 그 억울하다라는 그런 생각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나 국가 운영 시스템이 국민 앞에 다 까발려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실력, 수준, 한계들을 인정하지 않고 국민 앞에 완전히 경강부회하면서 자아자찬을 갖다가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의 시진핑이가 하는 짓거리하고 똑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진핑이는 우한 폐렴을 진압해서 나도 모택동이 같은 그런 공산당을 영도하는 영웅이 되겠다. 지금 그 쇼를 하고 있어요. 이걸 갖다가 처음에 알았음에도 속이고 시진핑이 덮었잖아요. 자, 중국의 우한에 시진핑이가 가서 쇼하는데 우한 지역 의사들이 정부가 초기에 은폐하지 않았더라면 허망한 죽음을 막았을 거라고 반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원량이 뿐만 아니라 수많은 의사들이 죽어갔는데요. 이런 사태에 대해 의사들이 화가 나서 폭로하기 시작했고, 자, 처음에 이 사건을 막으려고, 이 사태를 막으려고 애를 쓰던 의사들이 거의 다 숨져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폐가 쌓이면서 황금 시기를 놓쳤고 1월 말이 돼서야 병원은 의사들의 환자들의 상태를 다 기록해서 보고를 하려고 했지만은 타이밍을 놓쳤다는 거예요. 후베이성의 최대 행사인 지방양회, 후베이성 자체에서 하는 정치행사 양회기관에 원인 불명의 폐렴이라고 보고한 사례조차 기타 질병이라고 고쳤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양회가 끝나고야 우한 폐렴이다라고 이걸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중국의 공산당의 독재 체제가 지금 우한 폐렴을 그야말로 완전히 확산시키는 대형 사고를 치고도 정부의 책임이나 시진핑의 책임은 사라지고 책임져야 될 시진핑이 영웅으로 둔갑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한국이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중국이 한국을 격리해서 강경화가 왕이 중국 외교부장한테 한국 좀 풀지 마라. 너가 어려울 때 우리 안 했지 않냐 하니까 외교와 방역은 별개다라고 하면서 즉시 통제와 불필요한 인원의 해외 이동을 줄이는 게 전염병 확산 저지에 중요하다. 너는 왜 그것도 못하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국 문이 한중운동 운명 공동체라고 떠들어대다가 이런 문이 어이없는 말이 부른 지금 8,000명의 감염, 그리고 한중 전염병 공동체, 결국 중국을 좋아하고 추종하다가 지금 중국과 똑같은 형태의 우한을 겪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국과 똑같이 이게 별게 아니라고까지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 정신 차리기 바래요. 정신 안 차리면 결국 당신들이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수도권의 확진자가 급증한 게 아니라 이제서야 뒤늦게 발견했다라는 것이 맞는 이야기고요. 대구하고 신천지만 몰두하다가 이제서 신도림의 이 콜센터를 발견했고 대구 콜센터도 나왔어요. 근데 앞으로 전국 곳곳에서 온갖 콜센터들이 다 있어요. 콜센터가 끝나면 끝일까요? 또 다른 집단 감염이 곳곳에서 시작이 될 겁니다. 독일 총리 메르켈은요, 전문가들이 독일 인구의 60, 70%가 감염될 수 있다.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말을 하고, 독일 정부는 확산 속도를 늦추어 이렇게 이 방역을 하는 부분에 과부하가 걸려서 국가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는데 집중하고 있다. 독일이 지금 사망자 한 명이 나오면서요, 독일 사람이 좀처럼 흥분하거나 당황하지 않는데 독일에 지금 슈퍼고 곳곳에 사재기고 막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자, 이런데도요, 한국은 정말 태평합니다.